꽃과 함께 사는 집 희선이네입니다. 잎이 무성하고 꽃대는 별로 없는 리갈 제라늄인데요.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두시나요? 그냥 두고 보시나요? 아니요. 밑부분을 잘라서 바람기를 내주고 음, 물마름도 확인이 가능하도록 잎을 쳐주시는 거예요. 이파리 정리를 해주라고 그랬다고 또 몇 장 안 남기고 다 잘라주시는 분도 계셨는데요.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이파리들도 무척 중요해요. 잎을 통해 광합성을 하고 영양분을 빨아들이고 곁가지를 내줌으로써 꽃대가 생기는 거거든요. 잎을 솎아주는 건 잎자루를 많이 남기고 잎을 몇 개씩 잘라주는 거를 말해요. 잎이 없는 꽃은 기대하기 어렵답니다. 저는 더위에 벌써부터 지치고 있는데요. 토요일, 일요일 양 이틀간 행사가 있어서 돌아다녔더니 너무 힘드네요.